모처럼의 데이트에 위아래 오피스룩으로 풀 세팅하고 나온 나를 본 남친이 입을 떡 벌렸다.
이야, 누군지 몰라볼 뻔했네. 오늘 자기 느낌이 완전 다른데?
눈이 휘둥그레진 남친을 보니 나도 내심 기분이 좋았다. 연애 삼 년 차에 접어들면서 남친과 사이가 시들해져서 평소보다 훨씬 신경 쓰고 나오길 잘했다. 이탈리안 레스토랑에서 맛있는 저녁을 먹고 소화도 할 겸 근처 대형 쇼핑몰에 갔다. 들떠서 물 만난 물고기처럼 신나게 휘젓고 다니는 나와 달리 남친은 아까부터 몸이 안 좋아서 잠깐 쉬겠다면서 쇼핑몰 광장 한복판의 벤치에 털썩 주저앉았다.
난 여기 있을 테니까 무슨 일 있으면 불러.
쇼핑몰이 원형 구조라 한복판에 앉아 멀찌감치서 나를 지켜보면 같이 쇼핑 다니는 거나 똑같다는 희한한 논리였다. 퇴근 뒤라 피곤해서 그런 거면 오늘은 여기서 헤어지고 다음에 보자고 했더니 그건 또 아니라며 내 등을 떠밀었다. 마지못해 쇼핑몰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며 쇼핑을 즐겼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등 뒤에서 익숙한 향수 냄새가 솔솔 왔다. 내가 좋아해서 남친한테 생일 선물로 준 향수 냄새. 어? 오늘 남친이 그 향수를 뿌리고 왔었나? 평소 남친은 내 뒤로 살금살금 다가와 깜짝 놀라게 하는 장난을 즐겼다. 이번에도 혹시? 흘끔 돌아보니 남친이 아니라 정장 차림의 낯선 이십 대 남자였다. 나와 눈이 마주치자 남자가 움찔하더니 돌아서서 다른 데로 가버렸다. 뭐야, 저 사람은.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다른 가게로 옮겨 구경하는데 거기서도 등 뒤에서 그 향수 냄새가 풍겨왔다. 이번에는 옷을 보는 척하다 뒤를 획 돌아보았다. 역시나 그 남자가 화들짝 놀라며 얼른 돌아섰다. 한 번이면 모르겠는데 두 번이나 반복되니 이건 우연이 아니란 생각이 들었다. 뭐죠? 왜 자꾸 따라와요? 그랬더니 남자가 빨개진 얼굴로 머리를 긁적이며 더듬더듬 대꾸했다.
어, 그게 너무 제 스타일이셔서 번호라도.
헌팅? 마스크를 쓰고 있긴 했지만 한눈에 보기에도 남자는 호감형이었다. 비록 내 스타일은 아니었고 남친 몰래 한눈 팔 생각도 없었지만 그래도 나이 서른에 헌팅도 받아보다니 기분이 나쁘진 않았다. 죄송한데 저 남친이 있어서요. 아, 저기 오네요. 가게 문을 벌컥 열고 들어서는 남친을 보고 내가 손으로 가리키자 남자가 당황한 얼굴로 허둥대며 꾸벅 고개를 숙였다.
아, 네. 죄, 죄송합니다.
남자가 남친을 스쳐 지나가려는 순간 콱 소리가 났다. 남자가 왼발을 움켜쥐며 악 비명을 질렀다. 남친이 남자의 발을 밟았기 때문이었다.
아, 죄송합니다. 괜찮으세요?
아, 괜찮습니다. 급한 일이 생겨서 전 이만.
황급히 자리를 뜨려는 남자를 남친이 붙들고 늘어졌다.
이거 엄청 비싼 신발 같은데 제가 수선비라도 드릴게요.
아, 괜찮습니다. 비싼 신발 아닙니다.
잠깐만요. 여기 스크래치 생겼는데요.
남친은 아예 남자의 다리를 붙들고 남자의 신발을 거칠게 잡아 벗겼다. 왜 저렇게까지 하나 했는데 남친이 내 쪽으로 남자의 신발을 던지고 남자를 제압하며 외쳤다.
아! 자기야, 경찰 불러.
경찰? 왜?
아, 아, 이 자식이 아까부터 자기 졸졸 따라다니면서 치마 사이로 그 신발을 자꾸 쓱 들이밀더라니까.
바닥에 뒹구는 남자의 신발 앞코에 동그란 구멍이 보였다. 내가 신발을 밀고 위아래로 흔들자 뭔가 바닥에 떨어졌다. 그것은 부서진 초소형 카메라였다.